안녕하세요. 미코매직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퀴즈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느새 구독자가 1만이 되었네요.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는 장난처럼 진입해서 어떤 컨텐츠를 할지 고민도 많이 하고 컨텐츠가 완성이 되어도 다음은 어떡하지? 이러고 걱정했었는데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계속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희 컨텐츠는 총 5가지로 진행되고 있어요. 1. brainteaser 2. 숫자 찾기 게임 3. 영어 단어 찾기 4. 고사성어 5. 한글 단어 찾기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지금 세 번째 컨텐츠까지는 공개가 되었고 영상은 매일 10개씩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부터는 네 번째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까지 모두 공개가 되고 나면 다시 첫 번째 컨텐츠부터 새로운 문제들로 구성할 계획입니다. 원하신다면 이후부터는 또 다른 컨텐츠로 여러분의 두뇌를 자극해 보겠습니다. 끝으로 저희 채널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10만 구독자가 되는 그날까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미코매직에게 큰 힘이 됩니다.